응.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요리 소개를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너도 일로 와.
요리 소개를. 필요한 종류는 우유 아벤져 통에 담았고요. 거의 우유 남은 것도 있고 두 통, 이유식 두 통, 보리차는 한 통이에요. 보리차는 한 통입니다.
간다! 야, 탈출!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장, 짜장, 우리 아가 짜장.
들어왔는데.
이제 자, 자주 가지.
맞아, 윤설이 지금 영상 찍고 있어.
목욕했어, 안 했어?
어?
목욕했어, 안 했어?
했어.
너 오늘 가을 수행평가 했냐?
아니? 어, 했어.
가을, 뭐 했어? 어떻게 했어? 엄마 궁금해서.
엄마, 오늘도 늦어?
안 늦어. 윤설이랑 통화 중이야, 다올아.
알았어.
어. 아니, 엄마, 그건 복잡하니까 집에서 말하자, 좀.
복잡해? 어, 아빠는?
응. 아빠 지금
응.
TV 보고 계셔.
TV 보고 계셔.
음. 알았어.
엄마 끊어.
어, 아빠 술 드셨어?
아빠 술 드셨어요?
아니요.
안 봤어.
어?
아빠, 아빠 안 먹었대.
아, 알았어.
다시 찍어야지. 아, 지금 통화 중이었어요. 그리고 소리가 조금 자기 예쁘시고요. 짜장, 이제 잔다. 방에다가 올려놔야지. 방은 이렇, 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제 잔다.
핸드폰 갖고 오라고.
잠시만요. 커피 자 입고 있어. 네. 오빠 빨리 오빠 거는 갖다 놓고 내가 갖다 놓게. 어? 아, 배를 받지 마. 아, 오빠. 빨리.
나 두 개밖에 없을 것 같아. 고고고! 고고고! 다시 찍어야겠다.